민주당 국민소통 공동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현 의원도 지금 이재명 대표와 관련한 가짜뉴스를 단속의 예로 들었습니다. 양문석 의원도 기자와 설전까지 주고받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한번 살펴보시죠.
가짜뉴스의 정의와 기준은 명확합니다. 사실이냐 아니냐의 문제지요. 자, 여기에 우리는 이 마이크를 놓고 기자회견을 했어요. 사실이죠. 그런데 했다고 하더라 라고 하면서 어디서 그런 기자회견을 하냐라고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지요. 그거는 가짜 뉴스죠. 얘가 적절하지 않은데 갑자기 좀 그, 어, 생각해보지 못했던 질문이라서 그런데 그걸 사실과 가짜가 구분이 안 되나?
예를 들어서 이재명 대표가 소년원 출신이다. 이거는 사실이 아닌 거죠. 허위 조작 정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유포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일벌백계 하겠다. 그런 차원이 아니잖아요.
이게 공권력에 대해서 감시와 견제를 하려 그러면은 확실하지 않더라도 의심을 가질 수 있는 거죠.
아, 그게 그, 어, 그렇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물론 반대, 그 내란이라든지 오일팔이라든지 이런 그 명백한 솔직한 사안에
그,
비교를 적당하게 하세요.
대해서 반대할 수 있는 건데
그게 그 비교하고 이 비교하고가 그 관련이 되는 비교는 아니잖아요.
그,
그 사례가 잘못됐습니다.
그 기자님 그 오해가 있으실까 봐 말씀드리는데요.
그만합시다. 나는 가, 그만합니다.
예, 그 오해가 있으실까 봐.
수준을 좀 높여라, 수준을.
반말하십니까? 의원 이렇게 마음에 안 드는 기자한테 반말해도 되는 건가요?
아니, 진행하시죠. 아니, 진행.
전용기 의원마저 당황하는 그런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본인이 말문이 막히니까 수준을 높여라라고 그냥 오히려 호통치고 화를 내면서 저렇게 가는 모습, 사실 우리에게 뭐 그렇게 낯선 모습은 뭐 아니기도 합니다. 송구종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러니까 가짜뉴스의 개념에 대해서도 지금 정확히 이해를 하지 않고 뭐 아, 이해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주장을 해야 되겠다는 것까지도 지금 정리가 안 돼 있는 상태잖아요.
네. 네. 네.
왜 그러냐 하면은 전용기 의원이 카톡 검열 이렇게 비판을 받는 말을 했을 때 이재명 대표가 오히려 그것을 제지를 했어야 되는데 그것은 당연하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음.
그런데 저희들도 뭐 단체 카톡방 보면은 여러 가지 의견들이 막 모이잖아요.
네네.
그 안에 보면은 이재명 대표 지지하는 사람들도 저에게 많이 보내요. 그리고 이재명 대표 비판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러면 그중에서 이재명 대표 비판하는 것만 골라내 가지고 검열을 하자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그런 취지로 뭐.
그런 취지로 들리는 거죠.
네.
그리고 특히 이게 만약에 지금 현재 시, 저 전국 상황과 관련해서 하면은 여러 가지 다양한 것을 예를 들어야 되는데 이재명 대표는 본인과 관련된 이야기만 했어요.
네네.
그런데 그 본인과 관련된 조금 전에 뭐 김현 이야기가 이야기했던 뭐 소년원 이야기나 아니면 아버지의 뭐 활동 같은 거 이것은 대선 때 다 걸러졌어요.
네.
걸러져서 지금 이 이야기 잘 안 돕니다. 제가 알기로 이 이야기가 화제가 안 되고 있어요.
네, 네.
그런데 그것을 대선 때 있었던 것을 다시 꺼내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것은 이재명 대표 본인에 대한 비판 자체를 그 차단을 하겠다는 이야기거든요.
음.
그래서 그것을 이재명 대표가 그런 메시지 시그널을 보내니까 저런 기자회견을 했는데 준비가 안 된 상황에서 하니까는 이렇게 뭐 국민이 납득하지 할 수 없는 그런 이야기가 나온 것이고, 하나만 더 지적을 하자면은
예.
네.
이재명 대표는 가짜뉴스에 대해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문제를 제기할 자격이 있는가? 가령 예를 들어서 과거의 무고죄나 위증교사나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뭐 선거법 위반 허위사실 공표 이런 것들이 큰 틀에서 보면은 가짜뉴스가 연결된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김용태 의원 어떻게 보셨습니까?
약간 가짜뉴스, 뭐 선동에 가장 재미를 봤던 건 민주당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생각나는 그 사례만 썼는데 몇 가지가 됩니다.
뭐 열심히 적으시던데요.
예.
예.
최근에 그 최근에죠. 과거에 그 사드 전자파에 뭐 튀겨진다고 하면서 영상 찍으면서 머리에 노란 가발 쓰면서 춤췄던 영상, 그 민주당 의원들이셨습니다. 근데 음. 그것도 최근에 이제 국정원 감사, 아, 저 감사원 감사가 진행 중인데 어쨌든 감사원장 탄핵하면서 지금 여러 가지 타격을 받고 있는데 그 문제도 밝혀져야 될 것 같고요. 또 최근에 그 청담동 술자리 의혹을 제기했던 것도 민주당 아니겠습니까? 뭐 생태탕 말할 것도 없고요. 뭐 그동안 선거 때마다 늘 선동을 일삼았던 게 민주당인데 이제 와서 갑자기 민주당이 이렇게 국민들의 표현의 자유까지 어, 검열하겠다라는 식의 태도는 글쎄 언론을 장악하겠다, 통제하겠다라는 의도로밖에 읽혀지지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자꾸 검열이라고 하시는데 검열이 아니죠. 지금 민주당이 그럴 권한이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카카오톡을 다 들여다보고 거기에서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에 대해서 비판하는 것만 골라내서 그 사람들을 고소하겠다, 이게 아니잖아요. 그런 권한도 없고 수사 권한도 없고 볼 들여다볼 권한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열, 검열 이렇게 말하는 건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지금 아까 그 전용기 의원이 어 지금 당황하는 모습, 모습 우리가 봤는데 전용기 의원이 그 얘기를 처음에 했던 이유는 지금은 그 내란죄와 관련돼서 그리고 비상계엄과 관련돼서 지금 극우 유튜버들이 아직도 부정선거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부정선거 이야기하면서 부정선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비상계엄을 했어야 됐다는 정당성을 갑자기 연결시키는 그런 주장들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국민들에게 퍼지는 거 매우 안 좋거든요. 왜냐하면 국민들이 아, 부정선거 때문에 비상계엄 한 거구나. 그럼 비상계엄은 괜찮았구나. 왜냐하면 북한과 중국이 선거에 개입해서 선거를 조작했다니 그런 거 밝혀내야지. 그런 거 밝혀내기 위해선 비상계엄 해야지. 라는 이 논리 구조를 지금 그 극우 유튜버들이 퍼뜨리고 있고 지금 카톡을 통해서 그런 것들이 널리 알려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그런 것들을 그 접하는 국민들이 얼마나 혼란스럽겠습니까? 그런 가짜뉴스, 그런 허위사실 유포를 막아야 된다는 취지로 저는 전용기 의원이 저런 이야기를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글쎄요, 허위사실 유포, 아, 사실 그 아까 말씀하신 그런 뭐 생태탕이라든지 그런 부분, 어, 그, 그 허위사실 유포한 사람에 대해서 그 국민의힘 측도 고소고발하지 않았습니까?
음.
아마 당사자들 다 고소고발해서 그런 사람들 저는 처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청담동 술자리 의혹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그 의혹을 한창 할 때도 저는 민주당에 있지만 이런 것들은 좀 더 사실관계를 확인을 하고 어, 아무리 의혹이라, 의혹 제기가 있었더라도 국회의원이 갖고 있는 권한을 갖고 좀 더 많은 팩트체크를 한 이후에 제기를 하는 것이 맞다라는 주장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것들 잘못된 거죠. 잘못된 거 우리가 좀 사전에 차단할 수 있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좀 횡행할 때 그런 것들을 처벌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마, 하자고 말하는 게 잘못된 건가요? 가짜뉴스 처벌에 대해서는 저는 국민의힘도 진정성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너무 검열하는 거 아니냐, 언론을 통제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침소봉대할 것이 아니라 그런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법적으로 제도적으로 막을지를 좀 진지하게 논의, 논의하는 그런 장으로 좀 전 이어졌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근데 지금 어쨌든 민주당이 주장하고 있는 이 지금 이 가짜뉴스, 가짜뉴스 제보를 받겠다고 하는 것은 어쨌든 내란죄와 관련된 것에 대한 가짜뉴스 제보인 거죠?
근데
그러니까 저는 내란죄, 그렇죠. 그러니까 전 근데 내란죄 관련해서 내란 선동죄다, 선전죄다 이건 뭐 법적으로 지금 내란 뭐 계엄이 끝났기 때문에 불성립한다라는 주장이 있잖아요. 근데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렇게 선동을 하고 뭔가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것은 사실상 내란을 유지하고 있는 것과 다름없다라는 정치적 레토릭을 구사하는 건데 저는 그거에 대해서 법적 체크를 안 한 부분은 좀 전략적으로 미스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그 본래 취지는 그런 가짜뉴스들이 내란죄와 관련된 뭐 비상계엄을 정당화하는 허위 사실들이 유포되는 것을 좀 막아야 되지 않겠냐는 그 본래 취지를 좀 어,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그 저는 의도가 좀 순수하지 않다고 보는 거죠. 왜냐하면 첫 번째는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건 피해자가 있으면 피해자가 원래 다 본인들이 고발 조치하거나 고소해요. 가짜뉴스라는 게 사실은 이제 명예훼손에 이어지거나 아니면 허위 명예훼손인지 그냥 명예훼손인지 차이뿐이지 그건 피해자들이 다 골라서 다 법적 조치합니다. 그다음에 수사기관이 알아서 또 체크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요. 사회적인 저해 단어들을 다 넣어가지고. 근데 정치권이 이런 말을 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거는 정치적 의사가 자유롭게 표현되고 공론할 수 있는 공론의 장을 압박하는 거예요. 예컨대 지금 뭐 내란죄라는 그 이 그 중차대한 이 단어를 넣어가지고 예컨 이런 거죠. 계엄이 정당하다고 하는 사람들도 이거 가짜뉴스다 이렇게 규정하는 거잖아요. 지금 거의 취지가 그런 겁니다. 그다음에 계엄할 이유가 분명히 있었다. 계엄의 책임 민주당도 있다. 이런 것들을 다 체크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그렇게 가, 생각을 가진 분들은 그건 잘못된 게 아니에요. 국민적 의사의 자유로운 의사 형성을 할 수 있는 거지. 본인이 형성한 의사를 또 커뮤니티에 옮길 수 있는 거예요. 그다음에 옮겨진 커뮤니티에서 거기에 뭐 반대하는 사람도 있고 찬성하는 사람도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민주주의인 것인데 이거를 이제 막겠다는 거기 때문에 잘못됐다는 거고 또 하나는 제도적으로 현재 만약 가짜뉴스에 대해서 그렇게 진심으로 이걸 체크하고 싶다 그러면 방통위원회를 정상화시켜야 돼요. 근데 방통위원회 지금 정상화되지 않은 상태로 그대로 머물러 있잖아요. 그러니까 국가제도적인 측면에서 보면 어, 방통위원회가 나서야 될 일을 방통위원회는 무력화시켜놓고 민주당이 나서고 있는 거. 이것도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